예. 자, 여러분. 제 공연 한 20 몇 년 전부터 보신 분들. 그렇죠? 아, 맞아. 그때는 이런 게 없었나 봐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땡깡 앵콜만 해도 시간적 제약이 있는데 지금 이게 이 공연 뭐 이런 거상 되게 규정이 있나 봐요. 근데 난 지금 대기실이 저 지하에 있어요. 아, 이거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? 말아야 돼. 그 밖에서 신승훈 하지. 타야 돼? 말아야 돼. 그게 안 나오면 안 갈 거 아니에요. 여러분 안 가면 여기 있는 모든 이 오디토리움에 있는 또 스태프들도 못 가. 그죠? 그냥 나 하나 희생해서 얼굴 보여주고. 자, 이거는 지금은 더 신승훈 쇼 아니에요? 지금은. 잠깐만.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. 지금 예전에는 막 부산의 팬클럽 이름도 따로 있었고, 근데 우리가 이제 훈이 패밀리라는 이름으로 했어요. 근데 이제는 그게 막 팬미팅 빼놓고 별 한 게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. 이제는 왔는지 안 왔는지. 훈이 패밀리. 자, 안 드신 분도 말씀드릴게요. 나는 훈이 패밀리 아닌데 그거 아니에요. 오늘 제 공연 보고 뻑 갔잖아. 그러면 나 신승훈 노래 좋아, 앞으로 또 오면 갈 것 같아. 그게 훈이 패밀리예요. 별거 없어요. 그냥 신승훈 노래 한 곡이라도 여러분들에게 추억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훈이 패밀리입니다. 그러니까 별거 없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훈이 패밀리 그러면 다 손 들어야 돼요. 지금 반밖에 안 들었어. 자, 훈이 패밀리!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그래, 2층도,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 지금 옆에 속닥거려. 막 가입도 있어? 없어. 없어. 절대 없어. 그냥 그렇게 되면 저는 편하다고요. 그래서 이렇게 편한 마음으로 훈이 패밀리 때문에 원래 땡깡 앵콜 했었는데, 그래도 나 그래서 분명히 안 보낼 것 같아서, 나 오늘 근데 할 노래 다 했는데. 나 진짜 노래 진짜 많이 했잖아. 근데 어쩌면 노래를 이렇게 많이 어제도 하고 오늘 했는데 목이 안 쉬네, 그지? 어? 소문 좀 내줘. 신승훈 장난 아니라고. 앵콜까지도 똑같은 목소리를 한다고, 알았지? <laughs> 즐거웠고요. 그래요. 2년 전 그 리스트에는 있었던 노래인데, 심지어는 욕방지옥 메들리에도 없었던 노래인데, 이 노래가 그냥 어떻게 보면 사랑과 이별에 대한 노래였는데, 가사를 딱 보니까, 이게 혹시나 땡깡 앵콜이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면 이 노래 후렴구를 불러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한번 여러분께 전해드릴 테니까 한번 공감 좀 한번 해보세요. 예, 음악 좀 줘보세요, 음악 좀. 잘 모를 거야. 지금 내가 막 만졌어, 편집으로. 기타하고 요거만 만져가지고 들어보세요. 어울려. 여러분들하고 저의 지금 이 모습.
그러자우리 너무 미안해 말자. 먼 이별의 끝에 어디선가 잠시 스쳐갈지도 모르니 그러자우리 그냥 내버려 두자. 눈물이 흐르면 흐른 대로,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, 그런 대로 또 그리운 그때의 우리, 또 언젠가 어쩌면 우리 다시 만날까. 그러자우리 너무 아프지 말자. 긴 하루의 끝에 생각나면 잠시 그리워지면 좀 어때. 그러자우리 그냥 내버려 두자. 다 지나고 나니 남겨진 건 내내 좋았던 기억들인 걸. 고마웠어. 고마웠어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행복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자, 인스타 확인하세요. <laughs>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